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4.7 이차함수 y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의 그래프의 스스로 해결하기 문제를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자, 먼저 학습 목표를 잠깐 살펴보면 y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의 그래프를 그릴 수 있다. 그 다음 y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의 그래프의 성질을 이해한다 였습니다. 내용을 잠깐만 살펴보면 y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의 그래프를 어떻게 그렸느냐? 이건 그대로 그릴 수는 없고 y는 ax-p의 제곱 플러스 q의 형태로 고쳐준 다음에 그래프를 그릴 수 있다. 이걸로 고쳐줘야 이거에 대한 그래프에 대한 정보도 알 수 있습니다. 축의 방정식이나 꼭지점의 좌표도 이렇게 고쳐줘야지만 구할 수 있습니다. 단 여기서 또 그래프에 대한 정보는 이 c 때문에 하나 알 수 있는 게 있었죠. X 대신 0, 0을 넣으면 0, c를 지난다. y축상 c에서 만난다는 것도 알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스스로 해결하기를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자, 1번. 자, 다음은 이차함수 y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의 그래프에 대한 설명이다. 네모 안에 알맞은 것을 써 넣으세요. 자, 이차함수 이것의 그래프는 우리는 y는 a x-p의 제곱 플러스 q 형태 있죠? 그 꼴로 고쳐서 그래프를 그릴 수 있다. 그 다음 이것은 또 x 대신 0을 집어넣으면 x 대신 0일 때는 이제 c.y가 c가 되기 때문에 0, c를 지난다는 사실도 알 수 있었습니다. 다음 a가 0보다 크면, a가 양수이면 아래로 볼록, a가 음수이면 위로 볼록. 이건 사실 이차함수의 가장 기본적인 내용이었죠. 자, 그러면 자, 2번. 자, 다음 이차함수를 y는 이런 꼴로 고치세요. 사실 요번 단원에서는 이런 걸 이런 꼴로 고칠 수 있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차근차근 한 네 문제를 한번 또 고쳐봅시다. 자, 어떻게 고쳤느냐? 자, 항상 여기서 제곱과 일차항 가지고 완전 제곱식을 만든 다음에 상수항을 계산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때 얼마를 또 더했다 빼야 되죠? 똑같은 식이 되기 위해서. 얼마를 더하느냐? 반의 제곱. 그러면 마이너스 6의 반은 9, 또 빼기 9. 자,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이게 x, 앞에 거는 완전 제곱에 사용하고 뒤에 거는 마이너스 9가 1로 뒤로 나갑니다. 그러면 앞에 곱할 게 없으니까 그냥 나가서 마이너스 4가 되는, 자, 이런 문제였습니다. 그렇죠? 자, 그 다음 2번.
자, 2번은 어떻게 풀어주냐? 이렇게 마이너스를 해가지고 x제곱 마이너스를 묶었으니까 여기가 플러스 4x 됩니다. 그 다음 이렇게 넓게 해주고 그 다음 플러스 2를 그냥 써주는 겁니다. 그 다음 반의 제곱을 더했다 빼주고 더한 건 완전 제곱에, 더한 건 완전 제곱에 사용하고, 자, 뺀 거는 곱하기해서 나가야 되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냥 이렇게 나가면 안 됩니다. 곱하기해서 나가면 그래서 플러스 4 플러스 2니까 플러스 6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마이너스 x 플러스 2 플러스 6이 됩니다. 다음 3번 문제. 3번 문제는 어떻게 되느냐? 자, 이거는 2로 묶는 겁니다. 그럼 이게 x제곱 2로 묶었으니까 여기가 이렇게 4x가 됩니다. 그래야 곱하면 다시 8이 나옵니다. 그럼 또 반의 제곱 4 마이너스 4는 해주고 이건 그냥 써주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되느냐? 2 가로 열고 자, 여기까지 x 플러스 2에 완전 제곱되고 이 마이너스 4는 허락을 받고 나가야 됩니다. 찍고 나가야 됩니다. 마이너스 4가 2를 곱하면 마이너스 8, 마이너스 8에다가 이거 계산하면 마이너스 9가 됩니다. 그래서 3번은 자, 이렇게 2, 2, 마이너스 9가 나오는 이런 형태입니다. 자, 그럼 4번. 4번은 풀 공간이 없으니까 다음 페이지 또 남겨놨네요. 자, 봅시다. 자, 4번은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2분의 1로 묶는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x제곱. 그 다음 조심해야 됩니다. 곱해서 이게 플러스 1이 나와야 되려면 이게 요렇게 요렇게 돼야 됩니다. 이거 곱해서 이거 나오는 결과를 생각해야 됩니다. 이거 곱하기 이거는 약분되고 플러스 1 되는 거 맞죠? 예, 맞습니다. 그러면 이게 완전 제곱이 되려면 요렇게 해주고 요거는 원래 있는 그대로 써주고. 자, 그러면 자, 앞에 거 세 개는 완전 제곱이 또 되죠? 완전 제곱이 되고 뒤에 거는 이거 곱해서 그럼 마이너스 1 곱하기 마이너스 2분의 1은 플러스 2분의 1 돼서 플러스 2분의 1 돼서 나갑니다. 그럼 얘하고 플러스 2분의 1하고 계산하면 마이너스 2분의 4니까 마이너스 2가 되는 그런 형태였습니다. 4번 문제는 이렇게 되는 문제였습니다. 자, 천천히 선생님 다 풀어봤습니다. 자, 그 다음 3번 문제 함께 풀어봅시다. 자, 3번 문제. <clears throat> 자, 다음 보기에서 요것 새 그래프에 대한 설명이다. 근데 이것만 보면 그래프를 알 수 없죠. 3번 문제도 얘도 또 우리가 또 아까 고쳤던 그런 작업을 또 계속 해줘야 됩니다.
그걸 해준 다음 요 문제를 풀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러면 선생님 조금 수정해 봤습니다. 자, 이거를 일단 고쳐봅시다. 그러면 3으로 끌어내고 x제곱 이거 4 되는 거 알겠죠? 4 돼야 곱하면 10이 되니까. 자, 그러면 4니까 우리 플러스 4 마이너스 4 바로 해주고 마이너스 1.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이게 x 플러스 2의 제곱이 되고 얘는 곱해서 마이너스 10이 되죠? 마이너스 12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13이 됩니다. 자, 얘를 고치면 이렇게 고칠 수 있었습니다. 그럼 이제 문제를 한번 풀어봅시다. 꼭지점의 좌표는 2, 마이너스 13이다. 2, 가 아니죠. 이거 조심해야 되죠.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3입니다. 자, 축의 직선, 축의 방정식은 x는 마이너스 2다. X는 마이너스 2다. 맞습니다. 그래서 니은 맞고. 자, 디귿은 y축과 만나는 점의 좌표. 이거 우리 y축과 만나는 점은 x가 0일 때 x가 0을 집어넣으면 y는 마이너스 1. 맞죠? 그래서 디귿도 맞습니다. 자, 제4사분면을 지나지 않는다. 그래프를 한번 살짝 그려보려고 이걸 마련했습니다. 그럼 y는 3x제곱. 이렇게 3x제곱이 있는데 1일 때 3을 지나는 이런 3x제곱의 그래프가 x축으로 마이너스 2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13만큼 쭉 내려갔네요. 그럼 그래프가 어떻게 되느냐? 뭐 대충 이렇게 뾰족하게 이렇게 지납니다. 그러면 이게 1사분면, 2사분면, 네. 요게 사실은 이렇게 지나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게 y, 왜냐? y절편이 마이너스 1, 아, 요 점을 지나가는 그래프입니다. 요 점을. 이렇게 지나가기 때문에 1, 2, 3, 4, 4분면을 다 지나가네요. 요 점을 이렇게 지나갑니다. 왜냐? 요거 보고 알 수 있습니다. 요 점을 이렇게 지나가므로 그래프를 4, 4분면 다 지나가서 4, 4분면 지나지 않는다는 틀렸습니다. 그래서 맞는 것은 니은과 디귿. 요거 조금 어렵죠? 그래서 항상 요 이차함수에서 이 내림차순으로 나왔을 때는 이 상수항을 조심해서 봅니다. 그리고 요거는 그래프에서 정확하게 찍어주려고 노력을 합니다. 자, 그러면 다음 문제. 그래서 니은 디귿이 맞습니다. 다음 4번 문제 함께 보겠습니다. 4번 문제. 자, 이차함수 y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그래프가 점 이것을 지나고 꼭지점의 좌표가 이것일 때 이 그래프가 나타내는 이차함수 관계식을 구하시오. 자, 이차함수는 꼭지점이 나오면 항상 이렇게 써줍니다. 꼭지점이 이거면 이거 때문에 이건지 알 수 있고 이것 때문에 이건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꼭지점의 좌표 하나로 이걸 써줄 수 있고 그 다음에 점이 하나 나왔으니까 이 점을 x 대신 y 대신 대입하면 a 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 X 대신 마이너스 1을 대입해 봅시다.
마이너스 1 그러면 마이너스 2니까 마이너스 3의 제곱은 플러스 9 됩니다. 그래서 이쪽은 플러스 9a가 되고, 자, 이쪽은 마이너스 6인데 우리 마이너스 6 넘어가면 9 되죠? 이게 플러스 6 돼서 9는 9a니까 a는 1 나옵니다. 자, 우리 그러면 요거를 a가 1이라고 합니다. A가 1. 그럼 a가 1이니까 뭐 쓸 필요 없죠? 그럼 이거 전개해서 식을 한 번만 더 정리해보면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 마이너스 6. 그래서 이걸 다시 정리하면 x제곱 마이너스 4x 둘이 계산하면 마이너스 2가 나오네요. 그래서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이 2차 함수식은 이렇게 y는 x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2가 나옵니다. 자, 이렇게 나옵니다. 항상 2차 함수에서는 꼭지점 알면 바로 요 정도까지 a만 모르고 요 정도까지 쓸 수 있다. 자, 그 다음 5번 문제입니다. 2차 함수 이것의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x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 이동하였더니 이게 되었다. 그러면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값을 구하시오. 자, 여기서 뭐 평행 이동을 얘기했는데 또 이거 가지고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2차 함수에서는. 그럼 얘를 또 완전 제곱식이 나오는 형태로 고쳐줘야 됩니다. 자, 공간 때문에 좀 이렇게 문제를 조금 올려봤습니다. 그러면 이거 우리가 아는 거대로 또 해줘야 됩니다. 작업을. 그러면 2로 묶어서 자, x제곱 마이너스 2x 이렇게 묶었는데 이렇게 하고 보니까 플러스 1 마이너스 1 해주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게 x 마이너스 1의 제곱이 되고 곱하면 어떻게 됩니까? 곱하면 마이너스 2 더하기 1이니까 마이너스 1이 됩니다. 자, 일단 이것은 이것인데 여기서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이만큼 이동하면, 여기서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이만큼 이동하면 여기다가 마이너스 이만큼 더해주는 게 되는 거죠. 그러면 새로운 함수는 뭐가 되느냐? 여기서 x축 방향으로 이만큼 이동했다. 그러면 여기서 요렇게 해줘야지 이만큼 더 이동한 겁니다. 다음 y축 방향으로 또 마이너스 이만큼 이동했다. 그러면 여기서 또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더 이동한 겁니다. 그럼 이거는 그대로 순방향 이렇게 그대로 하면 되죠. 마이너스 이만큼이면 마이너스 1이 또 마이너스 3이 되는 이런 관계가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평행이동한 2차 함수는 이렇게 구했습니다. 그런데 문제에서는 또 얘를 다시 그냥 내림차순으로 정리하라고 하는 거죠. 그럼 얘를 다시 내림차순으로 정리하면 어떻게 됩니까? 2 가로 열고, 자, 완전제곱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9, 자, 마이너스 3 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최종적으로 정리하면 <clears throat> 2x제곱 곱하면 마이너스 12x. 자, 2, 9, 18. 18 빼기 3은 15가 됩니다. 그럼 문제에서 뭐 하랍니까? 얘 더하기, 얘 더하기, 얘를 하랍니다. 그러니까 2 더하기 마이너스 12 더하기 15를 하라고 하면 둘 계산했으면 플러스 3이죠? 플러스 3에서 2를 더하니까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5가 나오겠네요. 그렇죠? 자, 선생님 천천히 풀어봤습니다. 이 풀이 혹시 잘 모르면 화면 멈춰놓고 다시 천천히 보면 되겠습니다. 자, 6번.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자, 이차함수 y는 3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9의 축의 방정식과 꼭지점의 좌표를 각각 구하고, 축의 방정식 꼭지점 구하라는 얘기는 마지막까지 이것을 완전 제곱식의 형태로 고치세요 라는 얘기겠죠? 그럼 고쳐봅시다. 이제 다 했는데 뭐. 자, 펜이 마지막에 말을 안 듣네요. 자, 펜을 바꿨습니다. 자, 3으로 묶습니다. 어이, 잘 나오네요. x제곱. 이게 마이너스 2가 돼야 되는 거 알겠습니까? 마이너스 2x 해야지 곱하면 6x 됩니다. 그럼 마이너스 2니까 플러스 1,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마이너스 9 이렇게 되죠? 자, 그럼 어떻게 됩니까? 이게 완전 제곱식 어떻게 돼? x 마이너스 1의 제곱. 다음 마이너스 1은 찍고 나가야 돼. 마이너스 1은 곱해서 나가야 돼. 마이너스 1 곱하기 3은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마이너스 9, 마이너스 12. 자, 그러면 축의 방정식은 어떻게 됩니까? 이거 보고 축의 방정식 x는 1. 축의 방정식은 항상 이렇게 나타내야 됩니다. 그 다음 꼭지점의 좌표 어떻게 됩니까? 이거 보고 꼭지점의 좌표를 읽어봅시다. 1, 마이너스 12. 자, 꼭지점의 좌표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다시 축의 방정식 1. 그 다음에 꼭지점의 좌표는 1, 마이너스 12. 자, 한번 지워주겠습니다. 빨리. 자, 이 풀이 다시 보면 마찬가지로 선생님 풀이했던 거하고 똑같이, 자, 이거를 완전 제곱식으로 고쳐준 다음에 축의 방정식과 이걸로 꼭지점의 좌표를 읽으면 됩니다. 자, 스스로 해결하기 전부 풀어봤습니다. 자, 오늘은 항상 그냥 내림차순으로 정리된 거를 계속 완전 제곱식으로 고치는 그런 계산을 계속했죠. 사실 그거 계산을 못하면 이쪽 파트의 공부가 안 된 겁니다. 그래서 스스로 해결하기를 다시 여러분 꼭 풀어보면서 아, 내림차순으로 된 거를 완전 제곱식으로 고치는 연습을 계속 해보기 바랍니다. 자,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치겠습니다.